네, 안녕하세요. 박수빈입니다. 오늘 한번 제 공부 잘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제 공부 잘하는 방법 몇 가지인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제가 뭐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네, 일단 종이에다가 어, 어. 종이 한 곳에다가 일단 공부 잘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스터디 뭐지?
공부 잘하는 방법.
스터디 뭐시기라는 건데요. 일단 이렇게 하고 음, 여기에다가 원할, 마, 만약에 제가 해법 스터디를 하거든요. 해법 스터디 듣기 듣기 이렇게 하고 뭐, 뭐 이렇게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체크하는 거 이거 하나 하고요. 그리고 선생님 말 선생님 말 잘 듣기 등이고요. 그리고 이런 메모지 저 여기 찍어봐. 메모지들에다가 외워야 하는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만약에 어 English라면 아니 영어라면은 자기가 외워야 할 단어면 외워, 외, 외울 단어를 이렇게 한 장을 찢어서 찢어가지고 창문이나 문, 아니 지금 여기 방 안 문인데 나가야 하는 어, 들어올 때 하는 문에다가 어, 내가 내 눈, 눈높이에 있는 어, 내 눈높이에 있는 책꽂이 아니면 여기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하고 옷장에도 이렇게 붙여놔도 됩니다.
제자.
이렇게 많이 사용되고요. 또 선생님 말 잘 듣기, 그리고 이 단어 쓰기, 그리고 스터디 쓰기 있는 건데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어 맞아. 오답노트 꼭 쓰셔야 되는데요. 오답노트 제가 지금 못 쓰는 상황이라서 일단 오답노트도 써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어폰이나 헤드셋인데 헤드셋이 더 좋은데 헤드셋 끼고 이렇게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진짜 예상 못했을 수도 있, 아 예상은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예상외이니까 한번 봅시다. 제 건데 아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한 두 개 더 남았어요. 이거 하고 이건 초록색인데 초록색 보면은 눈이 좀 맑아진대요. 그래서 초록색 많이 보시길 바라고요. 네, 이겁니다. 이건, 이거는 이게 뭐 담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필요해요. 이거 많이 필요할 겁니다. 아마. 여기다가 이 전과들, 저는 이거 넣을 건데요. 잘 공부할 거들입니다. 이렇게 전과예요. 이거는 제 오 학년 전과. 제 오 학년인 거를 밝혀줍니다. 오 학년 전과를 넣습니다. 이건 전과인데요. 전과를 다 꼽았습니다. 저 오 학년이에요, 진짜. 어. 제 친구들이 보면 알겠죠? 멈춰.
대망의 마지막인데요. 동생. 마지막인데 한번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제 손 안에 들어있어요. 알아. 삼, 이, 일, 고! 이거입니다. 이건 비타민C인데 레모 비타민 C, A가 좋대요.
하는
뭐 공부하는데 그리고 초콜릿도 좋은데 제가 지금 초콜릿이 없어요. 그래서 젤리만 많아서 이, 이 비타민 C랑 A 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C고요. 이제 귤 많이 드시면은 비타민 A가 들어갑니다. 아닌가? 비타민 C를 많이 먹는 게 좋습니다. 한번 지금 뜯어, 뜯어 먹어봅시다.
뭐
빵 이겁니다. 한 개 한 개 더 있으니까 한 개 동생한테 입에 넣어주십시다.
뭐.
동생이 입에. 동생 입이고요. 하나 더 해서 제 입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쵸? 아, 시원! 먹었으니까 이거 제 입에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몇 가지냐? 한, 하나, 둘, 셋, 넷. 아휴, 등, 지금 말한 걸 꼭 지켜, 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